그래서 the tongue was mapped into separate areas where 쭉 이렇게 보이잖아.
네.
그럼 이 문장이 the tongue부터 해가지고 registered까지가 한 문장이거든.
네.
Registered 그리고 콜론 있잖아. 콜론 뒤에는 그냥 설명 약간 나열되어 있는 구조인 거야.
네.
어. 그러면 한번 가보자. 해석해 봐봐. 모르는 단어 알려줄게. 맨 밑에 뜻 나와 있다.
구획하다. 혀는 구획되어져 있다.
옆에 해석 보지 말고. Separate는 별개의라는 뜻이 있어. 별개의.
Areas.
영역. 번호명에 적어 놓을래? 영역. 자, 별개의 영역으로 구획되어져 있다 이 말인 거지. 영역이 나뉘어져 있다 이 말인 거지. 영역인데 어떤 영역이야?
저 뒤에부터요.
아, 특정 맛이 항상 주어부터 해석해야지.
아, 특정.
영역인데 어떤 영역? 특정 맛이
그 리
registered. 없나?
네.
등록하다. 여기 있네.
아, 여기 있네.
등록하다니까 그렇지.
등록되어져 있다.
were registered 같은 이런 걸 뭐라고 불러?
수동태.
수동태라고 하잖아. 그럼 특정 맛이 등록되어져 있는 영역 이 말인 거야. 등록되어 있다가 아니라 영역은 영역인데 어떤 영역 이 말인 거잖아.
네.
그럼 where부터 끝까지 가로쳐 볼까? 마우스까지 다 가로쳐도 돼, 이거는. where부터 끝까지 가로쳤어? 어, 얘가 지금 뭐다? 앞에 있는 areas 똥꼬 찌르는 거지. 꾸며주는 해석인 거지.
네.
맞지? 요거까지 필기돼 있잖아.
네.
근데 이 where 같은 애가 어디에라고 지금 해석을 한 거야?
아니요.
어디에라고 해석 안 하거든.
네.
요런 애를 뭐라고 하냐면 관계대명사 네가 알잖아.
네.
두 문장이 있는데 그 두 문장에서 반복되는 명사가 있었던 거야. 그 반복되는 명사 중에 하나를 지우고 대신해서 연결해주로 들어온 단어를 관계대명사라고 한단 말이지.
네.
근데 관계부사라 그래, 얘는. 적어놨잖아.
네.
관계부사. 관계부사는 뭘 지우고 대신해서 연결해주로 들어온 거야?
부사.
부사를 지우고 대신해서 연결해주로 들어왔다 이 말인 거지. 이해되나?
네.
그런 애를 관계부사라고 해요. 부사를 지웠어. 그럼 뒤에 문장에서 부사를 지웠잖아. 그 우진아, 부사는 문장의 형식에 포함이 돼, 안 돼? 문장이 1, 2, 3, 4, 5 형식에 포함이 돼, 안 돼?
안.
안 돼, 안 돼. 부사는 부가적인 설명이어가지고 문장의 1, 2, 3, 4, 5 형식의 중요한 자리에 들어갈 수가 없어.
네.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
알겠어요.
<laughs> 모르겠다. 부사는 그래, 부가적인 설명이야.
네.
그럼 부사가 쏙 빠지고 대신해서 where이 들어왔다 그랬잖아. 그 where 뒤에는 부사가 빠진 거잖아.
네.
맞지? 그 where 뒤에는 완전한 절이겠어? 불완전한 절이겠어?
불안.
완전한 절이 되는 거야. 왜냐면 부사가 빠졌으니까. 그래서 where 뒤에는 관계부사 적었지?
네.
그 뒤에다가 플러스 완전절이라고 쓰는 거야.
그 완전한 절이란 건 뭐냐면 쌤이 영상 보내줄게. 좀 들었으면 좋겠어.
네.
어, 그거 이제 예비 중1들 수업한 건데 들어도 도움이 될 거야. 응. 알 수 없잖아. 사람 인생이 맞지?
네.
어. 그래가지고 그럼 그거를 들으면은 문장에 오형식이 있잖아. 1, 2, 3, 4, 5형식 들어본 적 있나?
네.
그럼 1, 2, 3, 4, 5형식 그게 완전절이야, 완전절. 1형식 구조에 딱 맞고 3형식 구조에 딱 맞고 5형식 구조에 딱 맞는 거. 어, 들어올 말, 핵심적인 말이 다 들어온 거. 알겠나? 그게 완전절이거든. 핵심적인 말이 다 들어온 거. 그래서 어쨌든 관계부사 뒤에 지금 완전하다, 특정 맛들이 등록되어 있다. 요거 완전하디. 그런 별개의 영역으로 나뉘어져 있다. was mapped. 자, 그래서 끝부분에는 sweetness 단맛이고 뭐 이렇게 나와 있다 이거 그죠?
네.
자, 무슨 얘기가 하고 싶을까? 쭉 가볼게. 1980년대와 90년대 그 연구는요. 그러나 찾았나?
네.
그러나 그 연구는 동사 어딨노?
네.
동사. 연구가 주어잖아. 연구 밑에 S, 동사 어딨어요?
네.
Demonstrated가 동사지.
나.
어, demonstrated 밑에 V가 되는 거야. 됐지?
네.
어, 왜냐면 뒤에 that 나와 있잖아. 접속사 that절이 나와 있잖아. 그지?
네.
Demonstrate 무슨 뜻이라고 적혀 있어요?
보여주다.
어, 보여주다, 입증하다 이 뜻이라고 적혀 있어. 그럼 그러나 요때 연구는 보여줬습니다. 접속사 that절을 보여줬지?
네.
아, that절 가보자. That절. Tongue map explanation이네. Tongue이 뭐라고 tongue?
혀.
혀, 지도, explanation. Explain이 뭐야, explain?
그 설명하다.
설명하다잖아. 그럼 explanation은 설명.
설명.
읽어봐, explanation.
Explanation.
그럼 이제 혀지도 설명인데 어떤 거의 of how we taste was. 찾았나?
네.
아, how we taste까지 가로네. 그러면 taste가 무슨 뜻이야?
맛.
맛을 보다라는 뜻이야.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석해보자. 우리가 어떻게 맛을 보는지에 대한 혀 지도 설명은 이 말인 거지.
우리가 어떻게 맛을
됐나요?
네.
다시 뭐라고? 우리가 어떻게 맛을 보는지에 대한 혀 지도 설명은 사실은 totally wrong.
보는
완전히 뭐다? Wrong.
Wrong.
Wrong. 잘못된이라는 뜻이야. 완전히 totally는 완전이란 뜻이고 wrong은 잘못된이란 뜻이야. 완전히 잘못된 거였다는 것을 demonstrated 뭐했어? 보여줬다 이 말인 거야.
아,
얘네 완전히 잘못됐대. 아, wrong, wrong하대. 됐나요?
네.
Wrong 잘못된. 그럼 that절의 주어가 설명이 주어잖아. 설명 밑에 S. 설명의 동사가 어디 있어요? Was 밑에 V가 되는 거예요.
됐지?
네.
아, 그 설명이 사실은 완전히 잘못됐다라는 거를 보여줬다. 이제 이 내용 가는 거야. As it turns out 찾았죠? 자, 그것이 turns out 밝혀진 것처럼 as
네.
3번 따라왔나?
네.
다시 뭐라고? 그것이 밝혀진 것처럼.
밝혀진 것.
The map was a misinterpretation and mistranslation of research conducted. 쭉 보이지?
네.
좀 어려운 단어만. 그것이 밝혀진 것처럼. 그 turns out이 밝혀지다라는 뜻이야. 밝혀진 것처럼 그 지도는 이었다. 뭐 이었다? mis.
실수.
잘못. interpretation 보이지?
Interpret.
Misinterpretation.
아, 네.
그럼 interpretation 밑줄 쳐봐. mis 말고 interpretation만 밑줄 쳐가지고 해석이라고 쓰고.
해석.
어, 해석. 또 오른쪽에 mis 빼고 translation 밑줄, translation 밑줄 쳐서 번역이라고 줘, 번역. 됐지?
네.
그래서 앞에 mis가 붙어가지고 뭐라고 적어놨어? 옆에 봐봐. 잘못된 해석, 잘못된 번역.
아,
그 잘못된 해석 오해. 잘못된 번역 오역이 되는 거지. 그래서 그 지도는 연구의 of, 오른쪽 끝에 of, of research잖아.
네. 네.
연구의 오역과 오해였다 이 말인 거죠. 됐나요?
네.
자, 연구인데 어떤 연구야? 어떤 연구야? conduct라는 단어 보여? conducted?
네.
무슨 뜻이라고 적혔어? conducted?
수행하다.
수행하다. 그럼 conducted 해석 어떻게 할까?
수행되어진.
그렇지. 요런 애를 뭐라고 불러? 수행되어진.
그 과거분사.
과거 분사. 그럼 conducted가 앞에 있는 research 똥꼬 찔러. 됐지? 수행되어진이지.
네.
어디에서 수행되어진 연구야?
독일.
독일에서인데 언제냐면 20세기의 전환기에 이 말이 turn. At the turn of 보이지?
네.
그럼 at the turn of가 뭐뭐의 전환기에 라고 하면 되는 거야. 안 적어도 되겠지?
네.
그럼 20세기의 전환기에 독일에서 수행되어진 연구. 따라왔지요?
네.
어. 그러면 research하고 conducted의 관계가 능동 관계야, 수동 관계야? Research하고 conducted의 관계가 수동 관계지.
수동.
그러니까 conducting이 아니라 뭐가 왔어? Conducted가 온 거야.
네.
됐니?
네.
그리고 ing나 pp나 형용사나 전치사 구가 앞에 있는 명사 이렇게 똥꼬 찌를 때 중간에 뭐가 생략되는지 혹시 기억나니? 지난번에 필기한 건데 외우진 않았고 ing나 pp나 형용사가 앞에 있는 명사 똥꼬 찌를 때 중간에 생략된 거.
To. 아, 주관.
주관대 플러스 be동사. 앞에 필기 돼 있어?
안 돼 있지?
네.
어. 그럼 여기 적어 놓자. 빈 공간에 한번 적어봐봐. 위에서부터 쭉 내려 쓰면 돼요. ing 밑에다가 pp, 여기다가 ing 밑에 pp. Ing는 해석 어떻게 하는 거야? Ing 가로 열고 뭐뭐 하는. pp는 해석 어떻게 하노? 뭐뭐 되어진.
되어진.
딱 썼지?
네.
Ing pp 밑에다가 그 ing pp는 품사가 뭘까? 동사에 ing 붙이고 동사가 pp가 돼서 품사가 뭐가 됐을까?
현재시.
땡. 뭐뭐 하는 상태. 뭐뭐 되어진 상태.
아,
상태나 성질을 나타내는 게 누구야?
형용사.
그래. 그럼 얘는 형용사인 거야. 그래서 ing pp 밑에다가 형용사라고 적어. 됐어?
네.
그리고 밑에 전치사 구라고 쓰고. 형용사 전치사 구. 됐나?
네.
어, 얘네가 쌤처럼 이렇게 앞으로 똥꼬를 딱 찔러. 앞으로 똥꼬. 누구를 찔러? 누굴 꾸며줘?
주 명사.
명사 꾸며주잖아.
네.
명사 꾸며줄 때 이 사이 생략된 게 누구야? 적으세요. 주관대. 주관대가 뭔데?
주관대.
어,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
주관대 플러스 비동사에 딱 쓰는 거지. 됐나? 자, 주관대 플러스 비동사잖아.
네.
네가 아는 주격 관계대명사 누가 있어?
Who, where.
who나, whom이나, who나 whom이나 which나 that. 관계대명사. Where는 아까 관계부사.
아,
장소를 나타내니까 관계부사. 맞나?
네.
그럼 주관대 플러스 비동사잖아. 맞지? 그러면은 비동사 플러스 ing 이런 시제를 무슨 시제라고 해? 비동사 플러스 ing. 이런 시제를 무슨 시제라고 해요? 진행 시제. 비동사 플러스 ing 진행 시제잖아.
네.
현재 진행, 과거 진행. 그죠?
네.
비동사 플러스 pp 이런 걸 뭐라고 불러? 비동사 플러스 pp?
수동태.
수동태. 비동사 플러스 형용사 맞잖아.
네.
I am pretty 이렇게. Am pretty니까. 비동사 플러스 전치사 구도 맞거든. I am in the room, in the room, am in the room. 그자?
네.
이렇게 되는 거야. 주관대 플러스 비동사가 중간에 생략돼 있다. 정리됐죠? 자, 그럼 다시 올라가서 그럼 리서치하고 conducted 사이 생략된 건 뭘까? 주관대 플러스 비동사니까 리서치가 사물이잖아.
네.
그 which가 오는 거지, which. 그 which 동사는 was가 되는 거야. Which was. WHICH다. WHICH.
<laughs> Which was 알겠나?
네.
Which was conducted가 되는 거야. 이 상황 알겠지? 어쨌든 이제 오역한 거다. 오해한 거다. 자, 4번 간다. Today, 오늘날. 찾았나요?
네.
오늘날 leading taste researchers believe that taste buds are not grouped according to specialty. 어, 동사 어딨어? 딱 느낌상 동사 어딨어?
그 research 아니, 아닌데.
어디? 그건 researcher, 사람이더라, 사람. 조사원들.
Believe.
Believe 밑에 V. 됐지? 그럼 leading taste, leading 어떻게 해석해? Taste researcher를 주는 건데? 미각 연구원들이잖아?
네.
근데 leading, 그럼 이끄는 이 말인 거야. 이끄는.
나
리드하는 이 말인 거지. 그게 선두적인이 되는 거야. 이해되니? 그러면 선두적인 미각 연구자들은 뭐 하나요?
믿었다.
믿습니다. 뭘 믿어요? 문장을 믿는데.
네.
뭘 믿어요?
That절.
어, that절 가보자. Taste buds.
맛.
미뢰네. 이게 taste buds가 미뢰. 미뢰, 미뢰.
미리.
맛을 느끼는 그 뭐이고 그 부분 있잖아. 미뢰라 그러거든.
네.
Taste buds 미뢰. 오른쪽에 있다. 미뢰가 are not grouped, 그룹화되어져 있지 않다라고 이 말인 거야. 됐니?
네.
분류되어 있지 않다라고 믿는다 이 말인 거. 분류되어 있지 않다라고. 자, according to 뜻 알아요?
아니요.
뜻 적으세요. 뭐뭐에 따라서라는 뜻이에요. 자, 뭐에 따라서 specialty?
특별.
특화된 분야 뭐 이렇게 했네, 맞지?
네.
그러니까 특화된 거, 특화된 거. 특화된 거에 따라서 분류되어져 있지 않다라고 생각한다. 오늘날은 이 말인 거야. 과거에 그 말 거짓말이야 아니야 그랬잖아, 맞지?
네.
그래서 특화된 거에 따라서 어떻게 특화됐었어 아까? 어떻게 특화됐었어? 혀 끝에는 무슨 맛이고 혀 양쪽에는 무슨 맛이고 혀 뒤쪽에는 무슨 맛이고 이렇게 특화돼 있었잖아.
네. 네.
근데 그거에 따라서 분류되어진 게 그룹되어진 게 아니라는 걸 믿는다 이 말인 거지. 지금 계속 같은 말 하고 있는 거야.
네.
이해되니?
네.
<clears throat> 그래서 specialty 요건 특화된 것 이렇게 보면 되고 group도 있죠. Grouped 분화된 요거 비슷한 거 써놓자. 요거 세 개. Grouped에다가 여기 sorted, classified 천천히 적어. Sorted, classified, categorized.
Categorized, classified, sorted, categorized. 됐어요?
네.
읽어봐. Sorted, classified, categorized.
Sorted, classified, Categorize.
카테고리, 카테고리 그러잖아, 맞지? 그렇게 분류되어 있지 않다라는 걸 믿는다 이 말입니다.
않다.
상황 이해됐죠?
네.
자, sweetness, saltiness 찾았어?
네.
뭔데요?
단, 단맛,
단맛, saltiness, 짠맛, bitterness, 쓴맛, 그리고 sourness, 신맛은 can be tasted.
짠맛, 쓴맛.
뭐다?
어, 느낄, 아니,
느끼는 게 아니라 느껴질 수 있다 이 말이.
진,
느껴질 수 있다. 됐나?
네.
자, 맛이 날 수 있다 이 말이야. 요런 것은 있잖아. Everywhere 무슨 뜻일까? 어디에서나 라는 뜻이야. 어디에서나.
네.
안 적어도 되나? 어디에서나 맛이 날 수 있다 이 말인 거야. 혀에 특화된 부분이 아니라 입안에서. 이해됐나?
네.
자, although 가보자. 비록 뭐일지라도 그것들이 they 동그라미 치고 may be perceived at a little different intensities at different sites. Perceive 무슨 뜻이라고 적혀 있어요? Perceive
Perceive, 그,
뭐라고 적혀 있어?
지각하다.
그러면은 그것들이 may be perceived 지각 하는 게 아니라 지각 되는 거지.
할지도 모른다. 아, 지각되어
왜? 능동태야 수동태야?
수동태.
수동태니까. 지각될지도 모를지라도 이 말이. 지각될지라도. 니 although 뜻 아나? Although.
비록 뭐뭐일지.
그렇지. 어떻게 알았어?
그, 저번에
응, although 똑같은 거 뭐예요?
또,
Though 또는 even though.
아,
그래서 although 밑에다가 even though죠. Even though. E V E N even though. 됐지? Even 가로치고. Even 가로치고. Though, although, even though 똑같아.
네.
됐지? Even though. 아, 그렇지? Although, even though 됐지?
네.
그럼 그것들이 지각되어질지라도 이 말인 거야. 비록 뭐뭐일지라도니까. 어디에서 지각돼? 어디에서 지각돼? 어디에서 느껴진다는 거야? A little different intensity. 약간 다른 intensities 밑에 나와 있다.
다른
강도.
강,
약간 다른 강도로 이 말인 거야. 안 나와 있나 강도? Intensities.
나와 있,
강도가 뭔데 강도?
강도?
무식하다. 강도 모른대. 강도가 뭔데?
야, 그,
도둑놈이가.
아니, 그 강도 아니야.
세기 세기.
세기.
세기 강도를 얘기하는 거지?
네.
그래서 약간 강도가 다른 강도에서 at different sites는 뭐야 또? 다른
사이트, 영역.
영역에서, 사이트 영역에서 다른 위치에서 이 말인 거지. 됐나?
네.
다른 위치에서 다른 강도로 여겨 이제 이 지각이 되어질지라도 그것들이 이 말이야. 그럼 그것들이 가리키는 게 뭐야? They가 가리키는 게 뭐야?
그
They가 가리키는 뭐야? 우진아, they의 두 가지 뜻이 뭔 줄 알아? They.
They.
어, 두 가지 뜻.
아니.
그들은도 되고 그것들은도 돼.
아,
그들은도 되고 사람도 되고 그것들은 사물도 돼. 그럼 봐봐. 그것들이 지각되어지는 거잖아. 뭐가 지각되어지는 건데? 사람들이 뭘 지각하는 건데? 단맛, 짠맛, 쓴맛, 신맛 얘기하는 거지.
어,
바로 위에 있는 and 쪽으로 화살표하면 돼요. 바로 위에 있는 얘네들 얘기하는 거야. 그지?
네.
얘네들이 지각되어질지라도 이 말인 거야. 이해되지?
네.
무슨 말이야, 방금 이 내용이? 다른 강도로 다른 위치에서 지각되어질지라도 어디에서나 맛봐질 수 있다. 맛보아질 수 있다. 느껴질 수 있다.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다른 곳에서 느낄 수 있다.
응? 그렇지. 어디에서나. 특정 영역에서 느껴지는 게 아니다.
네.
단지 얘는 원래 혀 앞이 단맛이라 그러잖아.
네.
아닌가? 혀끝 여기 단맛이라 그러거든. 그럼 여기에서 단맛이 좀 더 강하게 느껴지더라도, 여기서 더 많이 느끼더라도 혀 끝에서 저 안쪽에서도 단맛이 느껴지는 거지.
음,
응. 그래서 다른 강도로 이제 인식이 되어질지라도, 지각되어질지라도. Moreover 찾았나요?
네.
무슨 뜻이야? 게다가라는 뜻이야. Moreover. 덧붙여서, 게다가 이 뜻이야.
네.
Moreover 찾았어? 어, 똑같은 거 적어보자. 두 개만 적자. Furthermore. F U R T H E R M O R E F U R T H E R M O R E 됐나?
네.
하나 더. In I N in 쓰고 띄우고 addition A D D I T I O N A D D I T I O N. 이거 in addition.
In addition.
In addition 게다가라는 뜻입니다.
In
게다가 mechanism at work 찾았나?
네.
Is가 동사니까 작동 중인 메커니즘 됐나요? 작동 중인 기제 메커니즘은 이렇게 했네. 메커니즘이 뭐고?
메커니즘 그 네.
메커니즘 메커니즘인데 맞지? 그 약간 작동 기제, 작동 방식,
아,
작동 뭔가 원리와 방식이 섞인 이런 느낌인 건데.
네.
그래서 작동은 at work 하는 그 기제는 뭐가 아니다. Place 장소가 아니라 시간이다. 이 말. 장소의 문제가 아니야.
음, 아, 네.
위치의 문제가 아니다. 이 말인 거야. 이해되니? 자, not 세모, but 세모 치고 자, not A but B 무슨 뜻이에요? 적어라.
Not A.
어, A가 아니라 B이다. A가 아니라 B이다. 라고 딱 쓰고 B 동그라미 딱 쳐가지고 이 B를 강조해 주는 거야. B 강조야, B 강조.
알겠나?
네.
그럼 봐봐. 위치가 아니라 뭐다? 시간이다 이 말입니다. 이해했어요?
네.
어, 위치가 아니라 시간이라 그랬다. 작동 기제가 그 무슨 말이고? 이거에 대한 설명해 주겠네 뒤에. 자, it is not that 찾았나?
네.
그리고 또 이것도 not 세모, 저 뒤에 but 세모. 무슨 뜻이야? not A but B? A가 아니라 B다.
B.
그럼 그것은 또 뭐가 아니라 너가 단맛을 너의 혀의 끝에서 맛보는 것이 아니라. 따라왔어요?
네.
해석 따라왔나?
네.
너의 혀의 끝에서 단맛을 너가 맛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뭐다? But rather 너는 register 뭐하노? 등록한다. 그 perception 지각을.
아.
That perception 밑줄 치고 그 지각을 어떻게 등록하는 거야? First?
첫 번째.
먼저 등록하는 거다 이 말이야. 그럼 그 지각은 어떤 지각을 얘기하는 거야? Sweetness 쪽으로 화살표. 그 지각은 sweetness 얘기하는 거야. 이해되니?
네.
그 지각을 먼저 등록하는 거야 이 말인 거야. 무슨 말이야? 단맛이 먼저 들어왔다 이 말인 거야. 시간의 문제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단맛이 먼저 들어왔다. 어. 그럼 만약에 쓴맛이 먼저 들어왔어.
네.
그럼 혀끝에 쓴맛이 느껴지겠지. 혀끝에 단맛이 아니라.
네.
혀끝에서 쓴맛이 먼저 느껴지. 그 시간의 문제다. 지금 그 말인 거예요. 맞아요?
네.
뭐 어려운 거 있나요?
아니요.
할만하죠?
네.
형광펜 들어볼까요? 자, 첫 문장에 where 같은 애 관계 부사라 그런데 아, 그런갑다 하면서 where 같은 애 관계 부사 색칠하고 이게 뭐냐면 빈 공간 한번 적어볼까요? 그냥 시간 많으니까. 됐지? 빈 공간 밑에 적어봐봐. 어, 밑에 이제 적어볼게. 빈 공간에 요 쌤 여기 봐봐. 아직 안 써도 된다 여기. 쌤 봐봐. 이거 보이나? 네. 그러니까 항상 관계 대명사든 관계 부사든 항상 앞에 뭐가 있어야 돼? 선행사가 있어, 선행사. 오케이, 선행사가 뭔데요? 꾸밈을 받는 명사. 오케이?
네.
근데 만약에 이 선행사가 장소를 나타내는 단어야. 선행사가. 일단 들어놓는 거야. 장소를 나타내. 예를 들면은 the place가 장소제.
네.
어, 그러면 뒤에 관계 부사 where이 온다 이 말이 where.
Where이 오고 뒤에 SV 완전절이 와요. 알겠나? 그러니까 내가 살기를 굉장히 좋아하는 장소 이 말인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내가 지금까지 살면서 가장 사랑한 장소 이 말인 거야. 지금 이렇게.
음,
이렇게 하는 장소 이 말인 거야. 이 말이 이해되나?
네.
그리고 뭐 우리 부모님이 사는 장소 이 말인 거야. 이렇게. 이렇게 된다 이 말인 거야. 꾸며준 거. 그럼 이제 만약 선행사가 the time이야. The time은 뭘 나타내는 거야?
시간.
시간을 나타내는 거잖아.
네.
어, 그럼 시간을 나타낼 때는 관계부사 when이라는 단어가 와요.
아,
마찬가지로 완전절이 오겠지.
네.
그지? 어, 시간인데 어떤 징사? 시간, 우리가 만나기로 한 시간 이렇게. 됐어요?
네.
어, 우리가 공부를 해야만 하는 시간 이렇게. 이렇게 꾸며주는 해석한다 이 말이거든.
네.
그 원래는 맨 뒤에 있잖아. 부사가 있었다 이 말이야. 그 부사가. The place 예를 들면은 맨 뒤에 부사 at the place 이렇게 at the place 이렇게 맨 끝에 at the place가 있었어. 이게 장소를 나타내잖아. at the place가.
네.
그래서 at the place를 지우고 where이 들어오는 거야. 이렇게 연결해 준 거야. Where이. At the place가 없어지고 얘가 들어온 거야. 요건 그럼 또 뭐가 있었겠어? In the time이 있었겠지. 그 시간에. In the time이 있었겠지. In the time을 갖다가 빡 지우고 when이 들어온 거야. 이거 빡 지우고. 왜? 관계 대명사는 명사 빡 지우고 들어오는 거잖아. 목적어 자리 명사 지우고 주어 자리 명사 지우고 들어오는 거잖아. 이거는 전치사 구, 부사, 이 부사거든. 시간과 장소를 나타내니까 인마들을 지우고 얘네가 들어오는 거야. 그 이번에는 이유를 나타내는 선행사. 이유는 이 the reason이란 단어 알아요?
네.
The reason 얘는 why가 되는 거야. Why 뒤에 완전절. 그러니까 그러한 이유 때문에 for the reason 이 맨 마지막에 있었던 거야. 에? 요거를 갖다가 빡 지우고 why가 들어왔다는 거지. 됐지? 마지막은 방법. 쌤이 장소나 시간이나 이유나 방법이나 목적이나 조건이나 전부 다 이런 거는 품사가 뭐라 그랬지? 품사가 뭐라 그랬는지 기억나니?
품사요.
어, 품사, 품사. 시간이나 장소나 방법이나 목적. 이런 건 전부 다 어느 품사에 속한다 그랬어? 어떤 단어에 속한다 그랬어?
부사.
부사라 그랬지. 그 부사야, 네, 부사.
아,
이 부사. 얘를 뭐라고 부른다고? 관계 부사라고 하는 거.
지금 바쁜가? 관계부사 알겠나?
네.
Why고 the reason why 이제 the way는 how입니다. How. The way how.
네.
근데 둘 다 성질이 너무 강해가지고 이렇게 가로. 둘 중에 하나만 들어오고 얘는. 그래서 따라해. The place where, the time when, the reason why, the way how.
The place where. The time when. The reason The way how.
이거 그냥 지문에서 한 번씩만 보면은 이해가 될 거야. 별거 아니에요.
네.
어쨌든 뒤에 관계 부사기 때문에 뒤에 완전절 온다, 불완전절 온다, 완전절이 온다 이 말입니다. 상황 이해됐죠?
네.
그리고 또 형광펜 들고 있었지? 3번의 두 번째 줄 conducted ed 색칠하고 3번의 두 번째 줄 conducted ed 색칠했나?
네.
그리고 5번에 can be tasted 밑줄, can be tasted 밑줄. 5번에 오른쪽에 can be tasted 밑줄, 그 밑에 may be perceived 밑줄, may be perceived 밑줄. 자, 그 밑에 not 세모 but 세모, not 세모 but 세모. 요것도 not 세모 but 세모, not A but B 말인 거야. 됐니?
네.
이게 중요한 건 이제 시간이다 그랬잖아. 시간 맞지?
네.
아, 그래 그래. 38번. 그래서 many 한번 적어볼까? 우리가 맛을 느끼는 방식의 새로운 이해. 우리가 맛을 느끼는 방식의 새로운 이해.